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손권의 후계자로 삼남 손화를 지지하다 숙청된 오나라 신료 고담입니다. 고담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는 자묵입니다. 고담은 어린 나이에 손권의 장남이자 원나라 황태자였던 손등을 모셨습니다. 243년 아버지 고웅이 사망한 뒤 태상에 올랐습니다. 손등이 요절하고 삼남인 손화가 황태자에 올랐지만 손권은 사남인 손패를 총애했습니다. 고담은 손권에게 적자와 서자는 구별해야 한다고 진언하며 손화를 지지했습니다. 그는 손패를 따르던 전기를 멸시해왔고 결국 전기의 아버지 전종의 계략에 빠져 교주로 유배돼 사망했습니다. 고담은 우수한 식견을 가진 인물로 평가받았습니다. 삼국지연의에서는 등장하지 않는 인물입니다.